936번 문제입니다. 두 수 AB에 대하여 절대값 A는 2, 절대값 B는 3이 될 때, 자, 여기까지 끊어서 우리 1번 과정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절대값이 등장했다고 우리 당황하지 말고 우리 앞에서 배운 적 있었죠. 절대값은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뜻합니다. 그 거리가 2가 나왔다는 얘기는 A에 해당하는 수가 2개 있고 B에 해당하는 수도 2개가 있다는 단서를 얻을 수 있죠. 그거를 찾은 다음에 가능한 순서쌍 A, B를 다 찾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1번 먼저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절대값 A가 2가 나왔다라는 뜻은요. 가능한 A는 두 가지가 만들어지죠. 자, 왜냐면 플러스 2가 돼도, 자, 우리 플러스는 생략하고 2가 돼도 절대값 A가 2가 나올 수 있고요. 자, 또는 A가 마이너스 2가 되더라도 절대값을 씌웠을 때는 똑같이 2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가 만들어졌고 절대값 B도 똑같아요. 자, 얘가 3이 나왔다는 얘기는 B는 플러스 3일 수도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또는 B는 마이너스 3일 수도 있는 겁니다. 자, A한테도 두 가지 경우가 있고 B한테도 두 가지 경우가 생겼습니다. 그럼 얘네들을 조합해서 순서는 A, B 이렇게 만들어 줄 건데 이 순서쌍이 몇 개가 나올 수 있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자, 선생님은 이렇게 해볼게요. 자, A를 기준으로 A가 2일 때 만들어질 수 있는 순서쌍을 생각해보면, 자, 먼저 A는 무조건 2가 올 거고 B는 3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3일 수도 있죠. 그러면 2,3도 될 거고요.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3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2에 대해서 봤으니까 그 다음은 마이너스 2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한쪽의 기준을 잡아줘야 됩니다. 그럼 A가 마이너스 2라면 이때도 똑같이 B가 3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3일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다가 3을 적어주고, 자, 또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3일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를 정답으로 적어주면 되겠습니다.